근로계약서 없이 일하거나 최저임금을 받지 못하는 청년들이 여전히 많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민주노총이 대구 지역의 청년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2명 가운데 1명꼴로 부당한 처우를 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지은 기자입니다.
인천에서 대구로 유학을 온 대학생 김상천 씨. 학비와 생활비를 벌기 위해 편의점과 주점 등지에서 일했습니다. 그런데 근로계약서 없이 일하고 최저임금도 안 되는 돈을 받은 적이 있다고 합니다.
칼에 베인다거나 하는 일도 있었는데 그걸 개인적으로 사비로 치료했던 경험도 있었고.
민주노총 대구지역본부가 대구지역 청년 195명을 설문한 결과 2명 중 1명꼴로 부당한 처우를 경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응답자의 30% 이상이 근로계약서 없이 일했고, 법정 최저시급 9,860원보다 적게 받은 청년도 15%나 됐습니다. 또 각종 수당을 받지 못하거나 근로, 휴게시간 미준수, 일방적 임금 삭감이나 해고도 잇따랐습니다. 부당 노동 사례는 편의점 같은 소매업종에서 가장 많았습니다.
청년들 사이에는 대구 경북 편의점 점주들이 담합해서 이런 일들을 벌이고 있다라는 소문까지 돌고 있다고 합니다.
노동당국의 더 적극적인 개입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저임금 일자리가 계속 생겨나는 악순환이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노동당국의 철저한 근로감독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민주노총은 위반 사업장에 과태료 대신 벌금을 물리는 등 처분을 강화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KBS 뉴스 이지은입니다.